아멘.
아멘. 할렐루야. 이 새벽에도 하나님의 큰 은혜가 함께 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이제 역대상 마지막 29장을 읽었습니다. 원래 원문에는 역대상과 역대하의 구분은 없습니다. 사무엘도 마찬가지. 우리 상하라고 구분된 것들은 원문에는 그냥 한 책인데, 우리가 뒤에 후대에 이제 이것을 우리가 읽기 좋게 편의에 의해서 나누어 놓은 것뿐인데, 어쨌든간 역대상의 주제는 앞에서 우리가 이스라엘의 아담부터 이제 큰 족보를 보았잖아요. 그 족보 이후에 다윗 왕을 중심으로 한 그런 치세를 기록하였다면, 그러면 역대하는 짐작하건대 누구를 중심으로? 솔로몬이겠죠. 솔로몬, 그리고 솔로몬 이후에 포로기, 이게 남유다가 망하기 전까지의 그런 유다 왕들을 중심으로 이제 기록이 되어져 있는데, 여기에는 역시 북이스라엘은 빠져 있어요. 왜 그렇습니까? 이 역대기라는 책은 바벨론 70년 포로를 마치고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라를 재건해야 되는 그런 과제 앞에서 이제 저자는 북이스라엘이 아니라 남유다, 즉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처럼 이 다윗 왕조를 중심으로 해서 남유다를 중심으로 해서 그 재건을 이루고자 하는 목적이 있기 때문에 북이스라엘은 대부분 빠져 있고, 이제 이 다윗 왕조 남유다를 중심으로 기록되어져 있는데, 오늘 이 29장에서 중심이 되고 있는 내용은 바로 성전 건축을 위한 건축 헌금에 대한 이 내용이 중심을 이루고 있죠. 그래서 1절로 9절에서는 다윗과 다윗 스스로 하나님께 헌신한 것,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제 그 건축에 대한 헌금을 권면하고 그리고 드린 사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고, 10절로 이제 22절 이제 상반절까지는 이제 그것에 대해서 풍성하게 드려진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 감사 기도를 드리는 그러한 축복과 감사 기도이고, 맨 뒤에는 이제 솔로몬과 다윗의 그런 생애를, 특히 다윗의 생애를 이제 그 치세를 이렇게 개략적으로 이제 요약을 한 그런 개요에 대해 설명을 하고 있는데, 자, 오늘 5절에 보면 볼까요? 5절에 다윗이 백성들에게 이렇게 권면합니다. 5절, 금은 그릇을 만들며 장인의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쓰게 하였노니 오늘 누가 즐거이 손에 채워 여호와께 드리겠느냐. 먼저 다윗 자신이 자신이 가지고 있는 모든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께 드리고 백성들에게 이제 성전 건축을 위한 헌금을 권면하는 내용인데, 그러면서 얘기합니다. 누가 즐거이 드리겠느냐.
백성들에게 이렇게 권면을 하는데, 지금 다윗이 건축 헌금을 독려하는 것은, 독려하고 있는 이유는 단순히 이 건축을 위한 자금이 부족하기 때문만은 아닙니다. 물론 이제 자금이 더 필요했겠죠. 그런데 1차적인 그런 표면적인 이유는 이 건축을 위한 헌금을 독려한 것이겠지만, 그러나 그보다 더 중요한 의미가 있는데 뭐냐면, 이것은 이 백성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일에 동참할 수 있는 기회를 주고, 그리고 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축복받기를 원하는 축복의 기회를 주고자 하는 것이 이 성전 건축에 대한 권면입니다. 즐거이 헌신하는, 하나님께 즐거이 헌신하게 될 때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그 손을 축복하여 주신다. 이것이 다윗의 믿음이었고, 그리고 이것이 우리의 신앙의 본질이지요. 너무나도 감사하게도 다윗이 이렇게 백성들에게 성전 건축에 대한 하나님의 일에 대한 그러한 이 헌신을 권면했을 때 이 백성들도 참 즐거운 마음으로 드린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데요. 우리 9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9절 다시 읽어보죠. 시작. 백성들은 자원하여 드렸으므로 기뻐하였으니 곧 그들이 성심으로 여호와께 자원하여 드렸으므로 다윗 왕도 심히 기뻐하니라. 자원하여 드렸다라는 말이 한 구절 속에 두 번이 반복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랑을 받는 사람은 사랑받을 짓을 하는 거예요. 미움을 받는 사람은 미움받을 짓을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 축복받는 사람은요, 축복받을 짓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것이지요. 여러분, 우리가 먼저 믿는 자로서 한 가지 숙제가 있는데 그건 뭐냐면, 우리가 먼저 믿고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축복과 하나님으로 받은 은혜가 있다면 이것을 나만 받고 누리는 것이 아니라 내 주변에 하나님의 축복을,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지 못하는 자들에게도 축복을 받을 수 있도록 이끌어줘야 돼요. 우리가 식당에 가서 뭐 하나 먹고 맛이 있으면 뭐예요? 같이 데리고 가서 먹잖아요. 뭐 좋은 것이면 콩 한쪽이라도 나누는 것이, 그것이 인지상정이잖아요. 하물며 이 영적인 축복과 은혜에 있어서 모르거든요. 모르니까 못 누리는 부분이 있다면 알려줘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영혼구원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영혼들에 대해서 하나님을 모르고 구원을 모르고 예수를 모르고 천국을 모르는데 가만히 있는 것은 이건 성도의 자세가 아니에요. 좋은 것이 있어. 내가 좋으면 이 좋은 것을 나눌 수 있고 그들도 누릴 수 있도록 이끄는 것이 우리 먼저 믿는 자들의 숙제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다윗도 그런 심정인 거죠. 하나님께 복받는 원리를 알고 하나님의 축복의 원리를 알고 그 은혜를 누렸기 때문에 이 다윗도 결국은 그 축복을 누릴 수 있도록 백성들에게 권면을 하는 거거든요. 복받는 일은 양보해서도 안 되겠지만 복받는 일에 대해서는 함께 나눌 수 있는 그런 이것이 성도의 자세이다. 오늘 그 가장 큰 축복을 누린 사람이 바로 다윗 아니겠습니까? 우리 28절 말씀, 참 귀한 말씀인데요. 제가 개인적으로도 굉장히 좋아하는 구절이기도 하고요. 다윗이 받은 복이 어떤 복입니까? 28절 읽어볼까요? 그가 나이 많아 늙도록 부하고 존귀를 누리다가 죽었다 그랬어요. 그가 늙도록 부하고 존귀를 누리다가 죽었어요. 왜요? 이런 그 축복을 받은 건 그냥 축복받은 게 아니에요. 우리가 그런 축복을 사모하지만 다윗은 하나님 앞에서 이러한 늙도록 부하고 존귀한 삶을 누릴 수 있는 그러한 자세와 그의 신앙이 하나님께 인정을 받았기 때문이다. 이 절대적인 축복을 저는 우리 성산교회 성도들이 다 같이 누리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절대적인 축복을 누리기를 축복합니다. 이건 기복신앙이 아닙니다. 뭐 이렇게 말하기 좋아하는 사람들이 기복, 기복 그러는데 이건 기복신앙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축복의 근원이십니다. 축복의 근원, 축복의 이 출발점이고요. 축복을 주시는 분이고요. 그렇다면 이 하나님의 축복을 누려야 되겠지요. 하나님의 절대적인 축복, 이 축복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런데 알아야 될 건 뭐냐요? 이 축복을 누리기 위해서는 먼저 하나님에 대한 철저한 헌신과 섬김이 있어야 돼. 그리고 이 다윗도 마찬가지예요. 다윗이 이런 축복을 누린 것이 그냥 누린 게 아니에요. 그의 삶이 어땠는지를 우리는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게 해드리는 그런 축복받을 짓을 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인색한 자들이 어떻게 하나님의 복을 누릴 수 있겠습니까? 절대 우리가 복받기 위해서는 하나님께 인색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께 인색한 자가 복받기를 원하는 것은, 그것은 성경의 말라기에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도둑놈이라고 그랬어요. 도둑놈이 뭐라고 그랬어요. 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꺼이 드리지 못하고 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꺼이 헌신하지 못할까? 그것은 가장 큰 이유는 뭐냐면 믿음의 문제입니다. 믿음의 문제. 어떤 믿음이요? 하나님이 나에게 공급해 주시고, 하나님을 의지하게 될 때 하나님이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책임져 주신다는 믿음이요. 그리고 오늘 다윗의 이 감사 기도 가운데 아주 중요한 그런 말씀이 있는데, 고백이 있는데, 이 감사 기도를 참 잘 봐야 되는 14절 보세요.
14절 볼까요? 자, 시작. 나와 내 백성이 무엇이기에 이처럼 즐거운 마음으로 드릴 힘이 있었습니까? 모든 것이 주께로 말미암았사오니 우리가 주의 손에서 받은 것으로 주께 드렸을 뿐입니다. 이게 우리의 고백이에요. 이게 고백이 되어야 돼요. 우리가 하나님께 드렸지만 이것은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셨기 때문에 드릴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우리가 드리고자 할 때 하나님은 더 많은 것을 부어주시는 분이다. 드릴 것을 준비해 주시는 분이다 라는 것이 오늘 다윗의 그러한 고백이겠지요. 오늘 이 믿음을 가지고 다윗이 드렸던 것처럼 우리의 믿음도 역시 하나님 앞에 즐거이 자원하여 드릴 수 있기를 원합니다. 백성들이 정말 하나님께 자원하여 드리고도 스스로가 기뻐했다고 그랬어. 드리고도 본인이 기쁜 거야. 드릴 수 있어서 기뻐하고, 드릴 수 있어서 감사하고, 그것이 믿는 자의 마음이지요. 신명기 8장 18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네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습니다. 우리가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다. 우리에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 이거를 인정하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믿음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에 절대적인 하나님의 은혜, 절대적인 하나님의 축복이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이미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고 축복 가운데 있는데, 오늘 우리가 숨을 쉬는 것부터, 그죠? 오늘 이렇게 우리가 순간순간 멈추지 않고 숨을 쉬는 것도 하나님의 축복이고 은혜일 뿐만 아니라 우리가 저 영생의 구원에 이르기까지 크고 작은 모든 것들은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것이고 베푸신 은혜임을 기억하고 하나님께 기꺼이 즐거운 마음으로 자원하여 언제든지 헌신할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의 삶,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